늑대들. 쉿! 토끼는 도서관에 갔어요. 토끼가 고른 책은 늑대들. 회색 늑대들은 2마리에서 10마리까지 무리지어 살아요. 늑대들은 거의 모든 곳에서 살 수 있어요. 북극권에서부터 도시와 시골 마을 변두리에 이르기까지. 어떤 곳의 늑대들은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곳으로 물러났어요. 숲이나 깊은 산속 같은 곳으로요. 늑대들은 발톱이 날카롭고 꼬리털이 복슬복슬하고 몸통의 털은 빽빽한데 그 속에 벼룩과 진드기들이 살고 있어요. 다 자란 어른 늑대는 이빨이 42개예요. 턱은 큰 개의 턱보다 2배로 강하지요. 늑대들은 주로 고기를 먹어요. 사슴과 들소, 고라니 같은 덩치 큰 먹잇감을 사냥하지요. 아주 작은 동물들도 즐겨 먹어요. 비버와 들쥐, 그리고 토끼. 작가는 이 책이 만들어지는 동안 늑대에게 잡아먹힌 토끼는 단 한 마리도 없다는 사실을 밝혀두고자 합니다. 이것은 지어낸 이야기죠. 좀 예민한 독자들을 위해 또 다른 결말을 준비해뒀어요. 다행히 이 늑대는 채식주의였어요. 그래서 토끼와 늑대는 잼 샌드위치를 나눠 먹었고 더없이 가까운 친구가 되었으며 그 뒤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.